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오늘 탁트오퍼스 CBT 열렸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게임이냐면은 저도 좀 봐야겠습니다. <laughs> 턴제 게임이고 약간 브금이 맛집이다. 일러스트 좋고 그런 느낌이라 하는데 한섬 열렸으니까 한번 맛을 봐야겠죠. 참고로 애니메이션도 나와 있는 건데 스토리 뭐 보니까 애니메이션 그 뒤? 약간 미래 이야기라는 것도 같기도 하고 여튼 봐야 할 것 같습니다만은 상당히 흥미로운 일러스트 브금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합니다. 앞에 사운드 튀기길래 그냥 스킵했습니다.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자세하게는 일단은 찍먹이기 때문에 넘기고 게임 때깔부터 봅시다. 그 다음에 스토리야.
最終防衛ラインの状況は？
어, <laughs> 그 테스트 버전은 건너뛰기가 안 되네요.
デジカート多数現いいえ。何を言っている運命。
<clears throat>
ここにいます。
運命。
私はずっと感じているのでしょう。
이제 여러 가지 게임에서 지휘관, 뭐 함장, 선생님 뭐 등등등 있지만 여기는 지휘관입니다. 네, 또 독특한 적이네요 또. <laughs> 이러다가 진짜 별 호칭이 다 나오겠어. 라투디가 되게 잘 뽑혔어요. 보시면은
はい、やはりここに。
거의 풀더빙인 것 같기도 하고.
朝比奈拓人。
얘가 주인공 같죠? 본체.
やはり。
애니메이션 본 분들은 뭐 연관성을 느끼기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일단 애니메이션 안 봤기 때문에 <laughs> 난 뭘로?
下がってくださ い。
에헤. 뭐 주인공 목소리는 없네요 아예. 중간에 애니메이션도 한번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킹 사건 때문에 한번 스킵을 한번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네, 전투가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딱 보니까 턴제 게임 맞고요. 데미지, 데미지 공격 이렇게. 오, 마우스 커서 봐. 이 포인터가 포인터.
任せてください。
살짝 타격음이 되게 작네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자, 행동 게이지. 그냥 되게 익숙하죠? 턴제 게임.
任せてください。
네, 부드럽네요. 나름 부드럽습니다, 이것도. 여긴 더빙 없는 게 좀 거슬리긴 하네요. <laughs> 아니, 건너뛰기 해줘. <laughs> 테스트 버전은 무조건 보라는 건 좀 그래요.
いえ、 ありがとう。
하하, 일단은 뭐 빨리빨리 넘깁시다.
私は学譜をや戦い、そして
보니까 세계관이 되게 독특해가지고 보는 맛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音楽の踏み落ち、無理もあり、あなたはその 傷を世界の国や隕鉄。
라트도 잘 나왔고 성우도 잘 뽑혔고 게임도 딱 첫 인상이 나쁘지 않아서.
爆発。
<laughs> 이름 부를 때? 너무 좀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필드를 돌아다닐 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音楽堂、あなたは、そして
보니까 SD 귀엽네요.
D2。タクト、説明。
도망가.
大丈夫、眠りからさ、毒風な。
지휘를 하는 거야 주인공이. <laughs> 애니메이션이 갑자기? 근데 지금 사운드 오류가 있는지 보시면 사운드 약간, 네, 이상한 음색이 좀 껴있거든요. 갑자기 또 누가 나오는데, 어허, 작은 별 변주곡. 어? 진짜 작은 별 변주곡 그거네. <laughs> 클래식 음악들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작권 관련해서도 딱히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듣긴 했는데 실상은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이름 부를 때 운명!
タクト。
<laughs>
いえ、戦いましょう。
지금 그러니까 주인공이 지금 얘를 소환한 거야. 주인공도 싸우긴 하나 보네. 검 드는 거 보니까. <laughs> 주인공 없네요. <laughs> 검은 들었지만 실상은 싸우지 않습니다.
足手まといには
지휘 하느라 바쁘지.
任せてください。
아, 배속 있네요. 굿. 스킬이 회복시키고 치유량 증가 이런 거구나.
任せて。
임팩트 나쁘지 않다 진짜. 오우 야, 그 세 보이냐? 엥? 아니 한 대 때리고 도망간다고? 이게 맞아? <laughs>
タクトこそ。
ちょっと座りましょ
아니? 우와. 야, 일러스트 지리긴 한다. 요즘 일러스트가 다 무슨 게임이든 간에 다 이제 물이 오르긴 했는데, 그 중에서도 확실히 좀 느낌 있는 나투디 딱 일러스트네.
う。ここへの D2 改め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야,
はい、よどみないし。
이야,
過ぎ去ってしまったかつあなたの行いは指揮者はそれでも
오. 여기가 이제 메인 화면인가? <laughs> 오, 야, 느낌 있다 진짜. 컨셉 제대로 잡고 느낌 있게 잘 만들었네요. 다른 캐릭터 나오네요.
D2 がもう来たのかと思ったのに。
목성. 야, 이거
なんだ、ムータか。
이름이 목성이야? <laughs> 발키레.
あいつは、こいつが
좀 그나마 카르멘.
でも
얘 이름만 왜 목성이야?
はい、記憶の欠損があるようで。
<laughs> 이 문명 목성. 야, 씨.
あらあら、でも
작은 별.
キーちゃんもお兄ちゃんと一緒だよ。あれ、
아, 진짜 캐릭터 진짜 예쁘다.
今必要な。それ
야, 씨. <laughs> 얘는 발키레는 조금 내 취향은 아닌데.
ワルキューレ？
풀더빙과 움직이는 라투디.
臆病者にタクトは部隊。
야, 이거 히트인데?
何かあったのか、ワルキ ューレ。
진짜 이거 웬만큼 게임 골라가는 거 아닌 이상은 팬층은 확실히 확보할 수 있겠다.
なぜかD2 が
성우도 든든해가지고 진짜.
あら、前向き。戦う理由。兵器として私は覚えていたのは、ああ <laughs> まあもっとも私たち のことより。
야, 진짜 이거 <laughs> 오, 럭시 퀄리티가 정말로 높은데요? 일단 되게 호감이다. 이거 스킵 없는 건 조금 꼴받긴 하는데 뭐 이 정도야 뭐 감안을 하죠.
話す ことは何もない。どうしたんだ。
아, 이름 진짜 왜 저래. 이게 드림 뽑기라 해가지고 아티팩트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 확률 봅시다. 확률. 픽업이고 마왕도 있네. 확률이 상향을 좀 먹었다고 들었거든? 외국에서 나왔을 때 확률이 굉장히 야랄났다고 들었는데, 그대로인 것 같은데? 0.25인데? 개별?
<laughs> 일단은 뭐 삼성이 1%고 확정 포함이 뭐 2.13이라고 하고 60회 동안 삼성을 얻지 못한 경우 61회부터 네, 삼성 현재 얻을 확률이 0.1씩 상승해서 최대 5%까지 올라가고 119회까지 얻지 못하면은 다음 뽑기에 반드시 얻을 수 있다. 요거는 앞장은 1.75, 천장 2.15네요. 요것도 60회, 120회 똑같고. 그러고 보니까 약간 에버소울 느낌도 난다. <laughs> 그러네. 필드 돌아다니면서 <laughs> 아, 귀여운 거 봐. <laughs> 그래, 이런 거는 좀 그래, 신경을 썼네. 딱 15, 8 정도 제한을 주는구나. <laughs> 보니까 색깔이 금색 나와야지 딱 보니까 이거 그걸 텐데. 어? 무지개색 확정인가 설마? 게르맨. 작은 별. 게르맨. 호두까기. 어? 벨키스 떴네? 픽업캐 떴네? 위풍당당. 아, 클래식 음악 들으니까 느낌 이상해. 이런 식덕계에서. 오! 아니? 디지몬으로 유명한 그 노래 아니야? 자, 떴네요. 운 좋게 뽑긴 뽑았네요. 높은, 저기, 벨키스라는 친구. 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좀 더 찍먹을 생각을 한데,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 뭐, 탁트오퍼스 CBT 플레이해봤습니다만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괜찮아요. 되게 캐릭터가 이뻐, 너무. 요즘 싹 다 일러스트 이런 게 상향 평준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이쁜 건 이쁜 거거든. 약간 보이시한 캐릭터구나. 일러스트 예쁘고 풀더빙이고 라투디 되게 잘 뽑혔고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출시했을 때 튜토리얼 어느 정도 스킵을 할 수 있는지 리세마라가 되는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컨텐츠 같은 경우도 아직 제가 모든 걸 다 오픈한 게 아니라서 PVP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것도 좀 확실히 나오면은 느낌이 좀 살 것 같다. 일단은 게임 때깔 자체는 되게 고와요. <laughs> 지금 다들 그냥 보시면 알겠지만 SD 잘 뽑았고 일러스트 예쁘고 라투디에다가 풀더빙에다가 이 게임도 보시면은 뭐 완전 화려하다라고 할 수는 없어도 되게 느낌 있는 게임이죠. 괜찮은 것 같아. 출시는 6월달 출시라고 하는데 그때 정식 출시했을 때 확률이라던가 좀 편의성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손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튼 오늘 CBT 탁트오퍼스 찍먹이었습니다. 끝.